샘튜브! 오늘 제가 준비해온 컨텐츠는 무엇이냐? 일단 오늘은 제 생일이기도 하지만 오늘은 어찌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할로윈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할로윈 하면은 다 생각나는 게 약간 막 거미나 아니면은 뭐 호박 아니면은 약간 뭐 그런 그런 것들 뭔지를 알잖아요, 님들. 막 유령, 막 마녀 이런 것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래서 그냥 저번에 인스타에서 공지를 했던 것처럼 손캠으로 제가 요리를 해볼까 합니다. 우동을 만들 건데 그 볶음 우동을 만들어서 마요네즈로 거미줄을 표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빼빼로로 빗자루를 만들고 어, 그리고 어 약간 붉은색 음료수와 술을 살짝 섞어서 약간 피를 약간 좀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의 요리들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아니야, 음식 가지고 장난친 게 아니라, 아니, 어? 어, 볶음 우동에다 마요네즈 이거는 이거는 백종원 선생님이 알려주신 건데 여러분들 이러시면 안 돼요. 그리고 관 모양의 식빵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씨발 왜 안 돼? 나 진짜로 두려워. 야! 안 내려가! 아니, 씨발 왜 안 되는 거야? 야, 야, 씨발 뭐야, 씨발 뭐야! 선생님들 부탄가스를 빼고 돌렸는데! 부탄가스를 빼고 돌렸는데 불이 켜졌어요. 뭐예요? <laughs> 짠! 아주 예쁜 그릇이죠? 여기다가 이제 예쁘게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저희가 이제 데코를 할 건데 데코를 어떻게 할 거냐? 이것은 비닐봉지입니다. 여기다가 마요네즈를, 오, 나온다 나온다! 자, 자, 저희 이걸로 뭘 만들 거냐? 거미줄 모양. 야, 근데 거미줄 어떻게 생겼지? 아, 못 당겼어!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자, 천천히 하면 돼, 천천히. 오케이, 좋아요. 나 이런 플레이팅 처음 해봐. 자, 자, 이렇게 하고. <laughs> 이렇게 하고. 자, 하나, 아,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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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이게 지금 보면은 이 씨발 이게 뭐야 싶은데, 아, 막상 완성된 거 보면은 어, 나쁘지 않은데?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. 어때, 어때, 어때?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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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자, 이렇게 첫 번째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자, 이거를 오늘 첫 번째 요리를 먹어볼까요? 나도 겁나긴 하는데. 사진! 아, 씨발 귀찮아.
아, 이 맛은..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? 어, 아까 말을 했던 카야 버터 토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빵을 이렇게 절반으로 잘라줍니다. 자, 아주 예쁘게 잘 잘렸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끝부분, 맛없는 식빵 부분을 자르기 전에 잠깐만, 자, 쓸모없는 부분들을 다 잘라줘요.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요렇게? 뭔가 벌써 씨발 망한 것 같다? 괜찮아요? 어. 아! 여, 여기는 이렇게 자르면 되지. <laughs> 음, 음. 자, 이런 빵들은 다 먹어줘요. 그러고 <laughs> 여기를 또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를 또 이렇게 잘라줘요. 벌써부터 관 모양이 나오죠, 여러분들. 왜 씨발 근데 어딘가 뭔가 일그러졌다. 이걸 바닥으로 쓰면 돼요. 잘 안 보이는 곳에다 두면 돼요. 괜찮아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고 어, 윗부분 알아서 뜯어졌죠? 완벽해요. 제가 노렸어요, 일부러. 어때요? 완벽하죠? 자, 이거를 이렇게 위에 올리기만 하면 돼요. 근데 올리기 전에 뭘 하느냐? 버터 있죠? 버터를 어, 씨발! 아, 버터 어떻게 잘라? 아니야, 아니야. 나 할 수... 좆됐네. 아, 나 버터. 아, 버터 이 정도면 됐어. 버터를 이 정도. 자, 버터를 여기 이렇게 두고, 자, 여기 이렇게 두고. 아, 제가 일부러 노린 거예요, 크기를. 딱딱 맞게 들어가죠, 지금? 자, 칼 다 썼어, 이제. 짠! <laughs> 자, 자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, 손에 버터가 묻었으니까, 뭐 닦아주고, 에, 버터 싫어. <laughs> 아, 안 망했어. 맛만 있으면 되지. 버터가 안 열려요. 카야버, 카야버터째 이거 했댔네. 아씨, 좆됐네. 와, 야, 야, 어떡하냐. 아! 아! 고무장갑 좀 끼고 오겠습니다. 역시 킹모장갑 완벽하게 열렸죠? 자, 그러면 이제 잘 고루 펴서 발라줍니다. 이러면은 맛있는, 사실 나 이거 맛있는 카야버터 잼인지 모, 모르겠거든? 맛있는 거겠지? 어떤 사람은 호불호 갈린다고 맛없다 하던데 괜찮겠지? 내가 카페에서 먹었던 그 맛이겠지? 이렇게 합체를 합니다. 짠! 그러고 이 위에 십자가를 만들어줘야지. <laughs> 아니야 아니야. 아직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 됐다! 십자가 모양! <laughs> 자, 완벽하죠? 자, 이렇게 해서 자, 한번 먹어볼까요?
음? 음? 음! 음! 아이, 귀찮은데 뭘 구워요. 지금 이렇게 먹어도 맛있구만. 맛있는데, 음, 음, 어, 오늘 두 번째 성공자. <laughs> 음, 맛있다. 카야버터 개맛있다. 오늘부터 빵순이가 될 것 같아. 역시 기성품들끼리 합친 게 제일 맛있었다. <laughs> 아, 역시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사먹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발 사드세요. <laughs> 네, 재밌었습니다. 그러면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. 빠바 빠바. 몽덕이 등 뒤에다가 달아줄 건데, 아, 근데 이거 오자마자 몽덕이 맞나 싶어가지고 착용을 시켜줬는데 몽덕이가 엄청 싫어하더라고. 아까? 응, 아까 일로 와봐. 제가 이거를 장착시켜보고 한번 와볼게요. 자, 우리 애기. <laughs> 자, 우리 애기. 아이고, 예쁘다. 아이고, 예쁘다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몽덕이 카메라 한번 볼까? 아이고, 잘 어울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거 싫어. 어, 벗겨줘. 알았어, 알았어.